첫 페이지는 <clears throat> 꼭 화학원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니까 잠깐 보고, 요건 통과에 똑같이 했던 거라 쉽거든. 요거 한 십 분 정도 보고 본격적으로 화학원 진도 나갑시다. 그 제일 먼저 이제 그 원자 이야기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그 원자는 제일 중요한 게 그거지. 중심에 누구 있다? 중심에 가장 무겁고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누가 있다? 핵이 있다. 이건 뭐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핵 안에는 무엇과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성자하고 전기적 성질이 없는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그 주변에 누가 돌고 있지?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는 전자가 돌고 있고, 이 전자와 핵 사이에는 무슨 힘이 작용하고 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사이에 전기적 인력이 작용을 하고 있다. 그런데 중심에 핵이 있기 때문에 핵이 변하는 과정은 굉장히 힘든 과정이다. 그지? 그런데 전자를 잃어버리거나 새롭게 전자를 얻는 과정은 비교적 쉬운 과정입니다. 그죠? 그래서 충분히 비일비재하게 전자를 잃거나 얻는 과정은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원자핵은 플러스 전기를 띈다고 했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고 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표현했을 때 이 원자 핵 속에 들어있는 양성자의 개수와 그 다음에 이 주변부를 돌고 있는 전자의 개수가 동일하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무조건입니다. 그죠? 무조건 원자는 줄까 줄까 전기적으로 뭘 유지해야 한다? 중성을 유지해야 한다. 그 어떤 경우도 원자가 중성이 아닌 경우는 없다. 좀 이따 하겠지만 전자를 잃어버리거나 얻어가지고 이 전기적 밸런스가 깨지면 우리는 더 이상 원자라고 부르지 않는다. 뭐라고 부르는 거지? 이온이라고 불러주는 거지. 또 하나 눈여겨볼 수 있는 건 질량수라고 하는 건데, 좀 이따가 뭐 몰 질량이니 원자량이니 하는 그런 것들과 연결이 되는 건데, 쉽게 생각해서 이 원자의 말 그대로 질량입니다. 그럼 원자가 얼마나 무겁냐 가볍냐를 따진다는 건 핵과 전자의 총 무게를 따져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핵의 양성자와 중성자가 얼마나 많냐, 전자는 또 얼마나 많냐를 보면 되는데, 전자의 질량은 너무 가볍고 무시할 정도로 작기 때문에 어떻게 하자? 전자 질량 무시하고 양성자의 개수하고 중성자 개수의 합을 비교하면 진짜 얘가 몇 그램이다라는 걸 알 수 없지. 진짜 일 그램은 아니니까. 하지만 네가 무겁냐 내가 무겁냐 또는 내가 몇 배 더 무겁냐라는 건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질량수를 가지고 따져줄 수 있다 정도까지 정리가 되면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여기 나오지만 그 양성자의 개수가 몇 개냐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궁극적으로 원소의 성질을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원자 번호, 원자 번호를 뭘 가지고 매겨주고 양성자의 개수를 가지고 매겨주고, 원자는 무조건 하고 전기적 중성이어야 하니까 이 양성자 수와 뭐죠? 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자 수는 항상 뭐하다? 중성 원자라면 뭐하다? 동일할 수밖에 없다. 그까지가 기본적인 내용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근데 쌤이 아까도 얘기했잖아. 양성자가 몇 개이냐가 원소의 성질을 결정한다고. 그러니까 양성자와 양성자가 합쳐지는 이 과정을 우리가 보통 핵융합 과정이라고 하고 아예 새로운 원소가 탄생이 되는 거죠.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별이 진화하든 우주가 탄생을 하든 굉장히 높은 온도가 돼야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 비교적 전자를 잃거나 얻는 과정은 쉽게 쉽게 일어날 수 있고. 그러면은 이 전자를 잃거나 얻는 과정은 쉽게 쉽게 일어날 수 있다고 했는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비교를 하죠. 줄 거 봐라. 전자를 잃는 경우하고 전자를 뭐 하는 경우, 얻는 경우로 구분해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어떤 원소는 전자를 잘 잃고 어떤 원소는 전자를 잘 얻는데 전자를 잘 잃는, 잃는 걸 우리 뭐라고 분류해주고 금속이라고 분류해주고 전자를 잘 얻는 걸 뭘로 분류해주는 겁니까? 비금속으로 분류해주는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자. 확실히 얘는 전자를 잃는다. 금속. 전자를 잃는 것도 아니고 얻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좀 애매하다. 싹 다 비금속. 그러니까 확실히 전자를 얻어도 비금속, 전자 잃지도 않고 얻지도 않는 것도 비금속으로 분류가 되면 되는 거지. 여기 수소 동그라미 칠래? 요 녀석은 특이한 놈. 분명히 뭐인데 분명히 비금속인데 뭐 하기 때문에 전자를 잘 잃어가지고 금속에 분류했을 뿐 분명히 비금속이다 정도 알아두면 되겠죠. 그럼 지금 계속 전자를 잃는다, 얻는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번 봅시다. 여기 봐봐. 자, 지금 어, 나트륨의 경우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면 나트륨은 그 원자 번호가 십일 번이거든요. 십일 번. 그러니까 양성자 개수가 몇 개입니까? 열한 개입니다. 그죠? 원자 번호 십일 번이면. 그럼 전자 개수도 몇 개입니까? 당연히 열한 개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니까 전기적 중성이죠. 그런데 이 나트륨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자 한 개를 밖으로 이렇게 버렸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단순한 산술적으로 양성자는 열한 개 그대로 가지고 있죠. 이게 변하는 반응은 굉장히 힘든 반응이라고 했잖아, 내가. 핵반응이기 때문에. 그런데 전자가 열 개가 남을 거 아닙니까? 열한 개 중에서. 그럼 몇 개 있습니까? 한 개가 있겠죠, 이렇게.
그럼 나트륨은 더 이상 전기적인 밸런스가 영이 아니잖아요. 그럼 원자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럼 뭐라고 해야 되겠어? 우측 상단에 적어주는 거죠. 이렇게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주고 얘를 뭐라고 이름 붙여주는 거야? 얘를 이온은 이온인데 어떤 이온이다? 양의 성질을 띠는 이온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나중에 하겠지만 전자를 두 개 잃기도 하고 세 개 잃기도 하니까 몇 개 잃어버렸다? 한 개 잃어버렸으니까 일가 양이온. 두 개 잃어버리면 이가 양이온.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뭐 예, 예를 든 것처럼 씨엘이 있었다. 얘는 원자 번호가 십칠 번이거든요. 지금 외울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다 외워집니다. 그리고 전자도 일곱 개 있고 전기적 중성입니다. 근데 이 녀석은 비금속이야. 왜냐하면 전자 얻는 걸 좋아하거든. 너희 뭐 그래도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잖아. 주기 배웠으니까. 십칠 쪽이잖아. 그래서 얘는 뭐하노? 전자 한 개를 얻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전체적으로 일 마이너스를 띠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라고 이름 붙이면 되겠어? 이온은 이온인데 무슨 이온이다? 음이온이다. 그리고 몇 가 음이온이다? 일가 음이온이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가장 이제 이 원자나 물질의 기본적인 내용이겠죠. 자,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원자는 핵에 플러스 날 띠는 뭐와? 어, 양성자와 전기적 성질이 없는 중성자로 구성되어 있고, 어, 핵 주위는 마이너스 나를 가진 매우 가벼운 뭐다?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이 번은 고쳐야 되지. 뭐라고 고쳐야 되노? 틀린 말이고 양성자의 개수에 따라 고쳐줘야 되고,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의 합이 어, 질량수, 좀 이따 하겠지만 원자량 뭐 같은 뜻입니다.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양성자와 중성자 개수가 많아지면 당연히 삼 번이 맞는 말이라면 맞는 말이겠지? 무거운 원소가 된다. 질량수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온은 전하를 띠고 있고 양이온 되려면 고칠래? 전자를 잃어야 된다. 답은 이 번이네. 중성원자의 경우 플러스나 마이너스나 개수가 동일하다. 말 바꾸면 양성자 개수와 전자 개수가 동일하다. 그 다음 음이온은 전자를 얻은 개수에 따라 한 개, 두 개 뭐 해가지고 일가 음이온, 이가 음이온. 전기적으로 원자는 무조건 중성. 맞는 말이죠. 육 번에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전자 얻으면 음이온 되고 원자는 틀렸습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고쳐라. 중성, 전기적 중성. 틀렸습니다. 원자는 모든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 원자는 기본 입자고 원소는 퀄리티니까 성분이라고 표현하면 될 텐데 어쨌든 맞는 말이고요. 수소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당연히 이온이 되죠. 수소는 원자번호 일 번이기 때문에 전자를 무조건 한 개밖에 잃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냥 숫자 계산만 해도 되지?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전기적 중성이니까 얘는 원자가 돼야 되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니까 일가 음이온이죠? 그러니까 디귿 되면 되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양이온, 어, 이렇게 니은 가주면 됩니다. 되지? 그 다음 팔 번. 지금 보니까 마그네슘은 전자를 두 개 뭐 하고 있어? 잃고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산소는 전자를 두 개 뭐 하고 있어? 얻고 있는 거 맞지? 그럼 이렇게 보면 되겠지. 우리가 그 전자의 개수를 비교하라고 하면은, 전자의 개수를 비교하라고 하면은 마그네슘보다 마그네슘 이가 양이온은 두 개가 작죠. 잃었으니까 두 개를. 그 다음에 산소하고 만약에 산소 이가 음이온을 비교하라고 하면은 산소 이가 음이온이 두 개가 많죠. 왜? 두 개를 얻었으니까. 원자가 전자 잃으면 양이온 물어보지? 전자수는 마그네슘 이 이온보다 많지. 반대로 산소랑 산소 이가 음이온은 고쳐야 되지. 두 개 얻었으니까 이가 음이온이 더 많지. 답은 기역, 니은 하면 되죠. 자, 그럼 이런 이제 그 양성자 순위, 중성자 순위, 뭐 질량 순위 했잖아. 요걸 어떻게 표기할 거냐. 우리가 나트륨이다, 산소다, 질소다 이런 걸 한글로 표기하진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조, 조액의 고액이잖아. 우리 나트륨 그러면 이렇게 일단 뭘로 표현한다? 원소 기호로 표현한다. 이 원자, 원소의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정체성은 누가 결정한다고 했지? 원자 번호, 양성자의 개수가 결정한다고 했지? 그걸 어디 적어준다? 좌측 하단에 적어준다. 요건 약속입니다. 뭐 이유 없습니다. 약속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나트륨이라는 원소가 얼마나 무겁냐, 이 원자의 질량은 얼마쯤 되냐 했을 때 좌측 상단에다가 뭘 표시해준다? 이렇게 질량수를 표시해주는 겁니다. 약속입니다. 그리고 요게 질량수고 요게 뭐야? 양성자수잖아. 얘들아, 양성자수에다가 중성자수를 더한 게 질량수 아니야? 그러면 질량수 이십삼이고 양성자수 열한 개 있으니까 중성자 몇 개 있다는 뜻인 거야? 열두 개 있다는 뜻인 거지. 간단한 뺄셈으로 해결되기 때문에 굳이 중성자수는 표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좌측 하단에 원자 번호, 양성자 수, 좌측 상단에 질량수. 다르게 표현하면 뭐 원자량, 그 정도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면 중성원자. 그런데 우측 상단에 이런 게 적혀있다면 뭐가 되겠어? 일가 음이온 되겠지. 하나만 더. 얘 원래 양성자 몇 개 있어? 열한 개 있지? 전자 몇 개 있어? 원래는 열한 개 있지? 근데 일가 양이온 됐지? 그럼 이 일가 양이온은 전자가 몇 개 돼야 되는 거야? 열 개가 되면 되는 거지. 뭐 그런 내용들을 다 배운 적이 있죠. 그죠? 자, 일 번.
질량수가 팔십일이래. 그럼 생각해야지. 아, 양성자수하고 중성자수를 더한 게 팔십일이구나. 근데 원자 번호가 삼십오래. 그러면 양성자수가 서른다섯 개잖아. 거기다가 중성자수를 더한 게 얼마가 나와줘야 되는 거야? 바로 팔십일이 나와줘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중성자수는 얼마가 되면 돼요? 이렇게 사십육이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양성자 여섯 개, 중성자 일곱 개 이때 원자 번호는 몇 번이다 하면 되는 거야? 양성자 개수 육 번 하면 되잖아. 질량수 이십사래, 원자 번호가 십이래. 그럼 십이에다가 뭘 더한 게? 중성자 수를 더한 게 질량수니까 중성자 수 몇 개? 열두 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 자, 여기 보면 이제 표가 있는데 이걸 뭐 다 외우라고 준 건 아니고요. 전반적인 양상을 보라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양성자 수가 핵 속에 많아지면 원자는 불안정해져. 그래서 핵 분열이 일어나는 거거든, 사실은. 근데 그 이유가 그 좁은 공간에 양성자와 양성자가 늘어나게 되면 아무리 강한 핵력이 있다 하더라도 양성자들끼리 뭘 해? 반발이라는 걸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불안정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 원자 번호가 커져서 양성자 수가 많아지면 뭐가 필요하냐면 양성자와 양성자 사이의 인력을, 반발력이죠. 반발력을 줄여줄 수 있는 완충제 역할을 하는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 역할을 누가 해주냐면 어딨냐? 중성자가 여기 빠져 있는데 중성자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야. 자, 봐봐. 요거 지금 원자 번호 양성자하고 질량수 차이가 없지? 그럼 얘는 중성자가 없다는 얘기지. 유일해. 유일하게 수소만 중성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게 존재한단 말이야. 유일하고. 요거는 양성자 두 개인데 질량수가 사니까 중성자 두 개. 요건 중성자 네 개겠지? 요건 중성자가 다섯 개겠지? 요건 몇 개야? 여섯 개지? 요것도 여섯 개고 뭐 일곱 개고. 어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디테일한 숫자를 외우라는 게 아니고 양성자 수랑 중성자 수가 뭐 하다는 거? 거의 엇비슷하게 간다는 거야. 탄소의 경우에 양성자 여섯 개 있잖아. 그러면 그 여섯 개의 반발을 줄여줄 수 있는 것도 대여섯 개 정도는 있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대부분 보면 질량수가 원자 번호의 두 배 근처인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이걸 공식화하라는 뜻이 아니고 변화의 추이가 그렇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아, 양성자 수가 많아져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중성자 수도 같이 많아지니까 대략적으로 질량수도 증가하는구나, 무거워지는구나 정도는 판단할 수 있다는 거야. 됐지?
그리고 그 동위원소라고 하는 건 이 자연계에 질량수가 다르지만 동일한 원소들이 있거든. 그래서 줄 거 볼래? 중요한 건 이거야. 원자 번호가 같대. 한마디로 같은 원소란 얘기야. 화학적으로 똑같아. 근데 어떤 놈은 무겁고 어떤 놈은 가볍고의 차이가 생기는 거야. 뭐가 차이 난다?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걸 뭐라고 한다? 동위원소라고 한다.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일 번이면 똑같은 수소야 분명히. 그런데 어떤 건 질량수 일이고 어떤 건 질량수가 이고 어떤 건 질량수가 삼이야. 그래서 이런 차이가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일 번. 뭐 누가 봐도 수소 원자의 원소 기호는 맞는 것 같고, 좌측 하단에 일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양성자 한 개 맞고, 야, 일 더하기 영이 일이니까 중성자는 없는 거 맞지? 질량수도 일 맞지? 좌측 상단에 일 적혀 있으니까. 야, 근데 이거 오 번은 왜 틀렸냐면 고쳐라. 헬륨이 되기 위해서는 새로운 원소가 되는 거잖아. 양성자 한 개가 더해져야지. 그러니까 뭐 그걸 모른다 하더라도 중성자가 더해져가지고 그냥 살만 찌는 거야. 질량만 커지는 거라고. 원소가 바뀌는 건 아니야. 알겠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고요. 자, 방금 했잖아. 고쳐라. 보기 일 번에 영 개. 일 더하기 영이 일이니까 영 개. 원래 산소 원자는 전자 여덟 개 가지고 있어야 돼. 원자 번호가 팔 번이기 때문에. 근데 두 개를 얻었잖아. 두 개 얻었으니까 전자가 몇 개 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열 개가 되면 되는 거야. 고쳐. 삼 번, 답은 이 번이고요. 맞는 말이니까. 이거 고쳐야 되지? 원자 번호는 삼 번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십삼 되려면 십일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요? 십이를 더해야 하니까 이것도 틀렸죠. 그 다음에 야, 그 탄소 원자가 육 번인 걸 모른다 손 치더라도 동위원소잖아. 그럼 어때야 돼? 양성자수 같아야 하고 중성원자라면 전자수도 같아야 하잖아. 그러니까 몇 개인지 아냐 이거 묻는 문제 아니야. 너희 동위원소는 양성자수가 같다는 거 알고 있어? 그리고 중성원자라면 양성자수가 전자수라는 거 알고 있어? 그거 묻는 문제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한 개 더 많다는 틀린 말이야. 같다가 돼야 되는 거지. 됐죠? 삼 번에 야, 좌측 하단에 뭐 적혀있노? 십삼 적혀있으니까 여기 있잖아. 십삼 더하기 십사가 이십칠이잖아. 원래 전자 몇 개 가지고 있었어? 열세 개 가지고 있었는데 몇 개 잃었어? 세 개 잃었으니까 몇 개가 되면 돼? 열 개가 되면 되잖아. 답 사 번입니다.
원소기호 X인데 질량수 삼십일에 좌측 상단에 적어주고 전자수 열여덟 개래. 야, 근데 양성자수와 준, 어, 중성자수는 뭐 하다고 했어? 같다고 했거든. 칠번 봐봐. 요 삼십이라는 값이 양성자랑 중성자를 더해서 나온 값이잖아. 근데 합이 삼십이니까 각각 얼마씩 되면 돼? 양성자와 중성자가 열여섯 개씩 돼야 같은 거잖아. 그럼 얘는 원래 전자가 몇 개 있었어? 열여섯 개 있었잖아. 근데 지금 몇 개 있대? 열여덟 개 있으니까 몇 개 얻은 거야? 두 개 얻은 거잖아. 그러면 좌, 우측 상단에 뭘 적어줘야 돼? 이렇게 이 마이너스를 적어주는 거지. 요게 답인 거지. 그럼 답 몇 번이야? 일 번이 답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겠네. 오 번은 줄거 본래 문제에 원자 X, 이온 아니야. 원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중심이 잘 보이니 많이 할 것도 없어. 전자 몇 개 보여? 전자 한 개 보이지. 그럼 얘는 무조건 원자 번호, 아, 전자가 두 개 보이는구나. 전자 두 개 보이니까 원자 번호는 무조건 이 번 돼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잘 표시는 안 나지만 여기 비어있는 요 녀석이 보니까 양성자인 것 같아. 맞죠? 그러면 양성자 둘, 중성자 하나니까 질량수는 삼이 되면 돼. 헬륨이네. 원자 번호 이 번이니까. 그래서 기역은 어, 맞는 말인 것 같지? 쌤은 지금 피피티라 잘 보이진 않는데 맞는 것 같아. X는 수소 아니야. 고쳐. 헬륨이다 로 고치고, 질량수 오 아니잖아. 삼이다로 고쳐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기역이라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어. 육 번. 자, 수소와 헬륨 동위원소래. 얘들아, 전자 몇 개 보이니? 두 개 보이잖아. 그럼 헬륨이지 뭐. 맞지? 중심에 뭔가 동글동글 세 개 보이잖아. 질량수 삼이지 뭐. 얘는 전자 한 개 보이니까 수소야. 그럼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니까 질량수는 이고, 전자 한 개 보이니까 수소야. 그러면 한 개 양성자, 두 개 중성자겠지 뭐. 얘는 전자 두 개 보이니까 원자 번호 이 번이야. 둘, 둘이니까 질량수는 사가 되겠지. 이렇게 문제 풀면 되잖아. 자, 가와 다의 질량수는 같다. 어, 삼으로 같아. 화학적 성질이 같으려면 원자 번호가 같아야 되니까 가와 다가 아니고 가와 라가 동위원소 화학적 성질이 같고 나와 다가 같아야지. 이건 비슷한 것도 아니야. 같은 거야. 가와 라는 헬륨 동위원소, 나와 다는 수소 동위원소 다 맞고요. 라 질량 사, 나 질량 이, 몇 배이다? 두 배이다. 맞는 말이네. 어, 옳지 않은 거 몇 번이 답입니까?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지.
칠 번. 자, 칠 번에 빈칸부터 한번 외워봅시다. 자, 원자 또는 이온이라고 했으니까 잘 봐야 될 거고요. 자, 원자 번호는 뭐하고 똑같죠? 양성자하고 똑같죠? 양성자 열여섯 개, 열여덟 개, 그리고 요거 두 개 같으니까 열여덟 개, 요거 두 개 같으니까 일단 스무 개. 무리 없죠? 그 다음에 중성자는 양성자랑 두 개 더해서 삼십육 나오니까 이십. 이거 더하면 삼십육, 요거 더하면 사십, 요거 더해서 사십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자, A는 전자가 몇 개 더 많아? 두 개 더 많아. 이렇게 표기하는 게 맞겠지. 그지? 그 다음에 B는 어때? 같잖아. 그럼 얘는 그냥 중성원자야. C는 어때? 같으니까 중성원자야. 근데 D는 스무 개인데 전자가 열여덟 개, 열여덟 개잖아. 전자를 두 개 잃었으니까 이렇게 표기하는 게 맞잖아. 양성자 개수와 전자 개수를 비교해야지. 그러면은 B와 C는 원자가 맞고 B와 C가 동위원소 맞는 것 같아. 양성자수 같고 질량수 다르니까. C와 D는 질량수 사십으로 같고 A와 D는 중성자 같은 거 맞고, 얘들아 핵 전하량은 뭐에 비례하냐면 이거에 비례하는 거야. 이 원자가 양성자 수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냐에 비례하는 거야. 우리 중학교 수준으로 얘기하면 이거잖아. A 원자번호 십육 번 플러스 십육 이렇게 표기하고, 그 다음 D 원자번호 이십 번 플러스 이십 이렇게 표기하니까 어쨌건 옳지 않은 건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됩니까?